안녕하세요, 유반장입니다. 오늘은 비오는날 차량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차량 전체에 곰팡이가 생기게 됩니다. 이 보시겠습니까? 차량 전체에 곰팡이가 지금 생겨났죠. 도어트림 뿐만 아니라 가죽 시트 그리고 안전벨트까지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곰팡이가 생겨났습니다. 자, 곰팡이 전부 다 싫어하시죠? 좋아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비오는날, 특히 장마철 차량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곰팡이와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안전벨트에도 곰팡이가 많죠. 그리고 뒷좌석 방석, 저번 시간에 탈거 방법을 알아봤고요. 지금 뒷좌석 방석은 벌써 탈거를 해놨습니다. 자, 보시겠습니까? 앞좌석도 곰팡이가, 그냥 차량 전체에 곰팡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기 전에 관리를 미리미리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까요? 가장 먼저 차량 시트를 전체 탈거를 진행해야 되겠죠. 탈거를 전체 진행하고, 우와, 뒷좌석 보십시오. 곰팡이가 어마어마하죠. 맞습니다. 이렇게 폭우가 내리는 날, 장마철, 특히 비가 오는 날, 장마철 날 차량 관리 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처럼 차량에 전체 곰팡이가 생기게 됩니다. 차량 관리 제대로 해야 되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유반장은 곰테크 특수 세차 장비를 가지고 실내 클리닝을 완료하였습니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뒷좌석하고 도어트림, 전반적인 이제 안전벨트라든지 가죽 시트, 실내 전체를 살균 세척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이제 곰팡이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지금 하나하나씩 앞좌석, 뒷좌석, 안전벨트 할 것 없이 실내 전체를 곰테크 특수 장비를 가지고 작업을 했어요. 시공을 했고 이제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작업하실 때는 꼭 마스크를 쓰고 장갑을 끼고 앞치마 하고 그렇게 작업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버릴 거는 버리고 세탁할 건 빨리 세탁을 해주셔야 되겠죠. 비오는날 차량 관리 신경 좀 써주시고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싫어하는 곰팡이와 생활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비오는날, 장마철 날 차량 관리 신경 쭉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유반장이었습니다.